한편 이제 왈츠 의원이라고 있죠. 마이클 왈츠 의원은 플로리다주의 연방 하원 의원인데요. 오늘 뉴스맥스에 출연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재계와 주류 언론 지도자들은 중국 달러에 완전히 취해 있고 우리의 가치를 기꺼이 타협할 용의가 되어져 있다. 미국인들은 이를 꿰뚫어 보고 있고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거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은 진작에 거부했어야 옳았습니다. 이건 뭐 외교적 보이콧 이런 수준 낮은 거로 이야기할 게 아니라 아예 진짜 강력하게 완전히 보이콧 해버렸어야 됩니다. 아니 엘에이에서 올림픽 할 때 러시아 보이콧했고, 예, 다 보이콧 지도 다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중국에서 지금 올림픽을 또 한다고? 야, 거기 뭐 위구르 어떻게 할 거야? 티베트 어떻게 할 거야? 음. 당연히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책임져야지. 우린 보이콧. 그냥 보이콧 할 수 있는 상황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해졌죠. 왜? 아, 그 올림픽 한번 출전하기 위해서 지난 사 년 동안 뼈 깎는 고생을 했던 선수들이 생각하면은 그거를 못 나가게 하는 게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이제 한 수 접어서 외교적 보이콧 뭐 이런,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 지금 중국에서 하고 있는 짓거리 보십시오. 어떤가? 예. 이 저 한국 정부 바보같이 보이콧 했어야 되는데 예. 눈치 보느라고 나중에 불이익 당할까봐 보복이 두려워서 미국 눈치 슬슬 봐가면서 그냥 외교 대표 보내죠. 근데 지금 무슨 꼴 당합니까? 중국 심판들이 <laughs> 야, 그래도 한국은 중국하고 의리를 좀 지켰으니까 한국은 우리가 잘 봐줘야 돼. 중국 심판들이 지금 그러고 있습니까? 이 썩어 빠진, 예, 썩을 놈들이 그렇게 안 하죠, 지금. 중국, 중국에 대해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냉정한 놈들입니다, 아주. 착각하면 안 된다. 그들한테 의리를 기대할 수가 없다, 한국은. 뭐 미국은 뭐 당연하고요. 미국은 중국을 적국으로 생각해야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지금 중국이 전 세계에 끼친 해악을 생각을 하면 지금 중국에서 이렇게 파티 벌이고 있을 상황이 아닌 거죠, 사실. 이 바보 같은 국제사회 지도자들이 전부 다, 다 중국의 마수에 지금 다 휘감겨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질질 끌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려서 이제 오랜 시간 걸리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 중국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그 제국주의적인 그런 생각들, 그 더군다나 지금 중국의 사회 구조 자체가 전형적인 전체주의 국가 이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회가 전 세계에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하면은 그러면은 세계 전체가 지금 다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것은 더 분명해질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진, 막아야 되는데 그 전에 막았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 게 원통할 따름이죠. 뉴스맥스의 Wake Up America에 출연한 이 왈츠 의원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 국민들이 연결고리를 만들었다. 나는 그것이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직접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들은 입장을 취할 수 있다. 그들은 지갑으로 투표를 시작하고 에너지 독립과 제조 독립으로 이 나라를 다시 이동시키기 시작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들이 직접 움직여줘서 이런 일들이 가능하다. 뭐가 가능해졌냐 하면은요. 티비 캠페인 광고를 하려고 했습니다. 이 중국 올림픽 보이콧한다라는 그런 광고, 특히 중국 올림픽을 후원하는 이 민간 기업들을 우리 음? 보이콧하자, 이들을 잊지 말자라는 광고를 하려고 했던 겁니다. 비자, 비자 카드 아시죠? 비자, 코카콜라, 나이키, 인텔 이런 회사들, 예. 올림픽 후원하고 있는, 뭐 올림, 물론 코카콜라 같은 경우는 올림픽을 뭐 백 년 동안 후원을 해왔으니까 뭐, 예. 백 년 동안 후원해왔던 것 같다가 갑자기 지금 못하겠다 이럴 수는 없겠죠. 근데 그 중국에서 열리고 있는 행사였으니까 뭐 최소한, 예, 후원 규모를 뭐 줄이겠다거나 뭐, 뭐 모종의 노력들이 있었던, 있어 있는 것들을 좀 저희가 한테 보여줘야 될 텐데, 하여튼 하여간 이렇게, 예, 중국 올림픽이 이, 치러질 수 있도록 돈을 대준 미국 기업들, 이 기업들 <laughs> 이제 우리 국민들이 기억해야 된다 이거죠. 그걸 티비 광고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알리려고 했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중국 올림, 이런, 이런 못된 중국에서 올림픽 할 수 있게 도와줬다. 그걸 알리려고 했는데 엠비씨 방송에서 그냥 그 광고 중단해버렸죠. 내보내지 않겠다라고. 중국인들은 의도적으로 의약품, 컴퓨터 칩, 희토류 광물 시장을 장악했다. 그들은 고의적으로 그렇게 했고 우리가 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세상을 보지 않는다면 공급망을 차단하겠다고 이미 위협하고 있다. 중국식으로 세상을 다 바꿔버리려고 한다. 그런 전체주의식으로. 예. 전 세계를 전부 다, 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로 다 만들어버리려고 하는 그들의 야욕이 있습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전 세계를 지배하는 최고의 통치 조직이 되려고 하는 야욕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중화 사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모든 것들 중심에 자기네들을 세우려고 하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중국은. 굉장히 위험한 음, 나라다. 근데 이, 이 위험한 나라가 이미 전 세계를 이런 식으로 지금 휘어감고 있다. 예, 희토류 광물 굉장히 많이 지금 중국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마이크로칩을 만들던 뭐 배터리를 만들던 뭘 만들던 중국 쪽에서 원료를 갖다 끊어버리면은 그럼 이 그 산업 자체가 다 뭐 손 놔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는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엄청난, 의도적으로 중국에서는 그렇게 기획적으로 해왔던 겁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해서 중국은 점점 강한 나라가 되어왔고 전 세계에 영향력을 계속 지금 끼치고 있다. 한국 얼마 전에 요소수 사건 나셨던 거 기억하십니까? 예? 한국에서도 만들 수 있는 거였지만 중국에 의존하게 만들어 놓고 중국이 어느 날 어, 갑자기 자기들도 필요하다고 그러고 끊어버리면 한국에서는 난리가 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지금 중국이 하고 있는 행태다. 처음에는 아, 싼 값에 우리가 아주 잘 만들어줄게 다 해줘 놓고서는 나중에 가가지고 어, 중국 너희 우리나라 말 안 들어? 그러면 끊어. 끊어버리면은 골탕 먹는 거는 예, 여태까지 돈 주고 사왔던 고객들이 골탕을 먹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다. 엔비에이 스타 에네스 칸터 프리덤과 함께 이 광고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왈츠 의원이. 근데 중국 공산당의 잔혹행위가 늘어나고 군비 증강이 있다. 이제 이런 내용들에 대한 것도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왈츠 의원은 시진핑 주석이 아메리칸 드림을 차이나 드림으로 대체하고 새로운 지배적인 세계 강국이 되는 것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항상 안타까운 아이러니는 자금을 지원하는 것이 미국 기업이다라는 것이다. 아니 중국 시진핑은 계속해서 이제 아메리카 드림은 이제 끝났어. 이제는 차이나 드림이야 라고 공공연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시진핑한테 열심히 돈 갖다 바치는 것은 미국 기업이다. 미국에서 사회정의를 설파하는 것을 좋아하는 많은 미국 회사들은 사회정의를 겉으로는 이야기하고 있지만 수용소에 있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 위구르에 있는 거 어떡할 겁니까? 예. 그들의 제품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현대판 노예제는 정작 미국 기업들은 외면하고 있다. 아, 그거는 우리 문제라고 하기는 좀 뭐 이런 식으로 슬쩍 고개를 돌리고 있는 거죠. 미국 기업들은. 지들 편한 대로 그냥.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생리가 영리를 추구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돈 되는 거면 뭐든지 하는 게 기업들의 기본 생리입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업들한테 도덕성을 요구하거나 애국심을 요구한다라는 것이 어쩌면은 쉽지 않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좀 더 깊이 해야 된다 이거죠. 예. 지금 당신들이 생각하는 고객이 나중에 가서, 나중에 가서 결국은 당신들을 잡아먹는 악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왜 모르는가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예. 우리가 미국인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Made in China를 보면 내려놓으라는 것이다. Made in America는 단순한 일자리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기본적인 인권의 문제이고 이제는 국가 안보의 문제다. 왈츠 의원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Made in America 써라. 예.
Made in China 쓰지 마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왈츠 의원은 엔비씨 법무부가 회사 로고를 삭제해야 한다고 통보한 뒤에 광고가 철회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처음에 광고를 만들었는데 그 광고에서 엔비씨 로고는 좀 빼달라라고 요구가 왔었다라는 것이죠. 그거 빼고라도 광고 내보낼 수 있, 있을 줄 알았는데 아예 광고 철회됐다라고, 광고 스케줄 없어져 버렸다라고 나중에 통보가 다시 왔다라는 겁니다. 이건 거부할 수 없는 거절이었다. 이것은 수백만 달러를 쓰고 있는 미국 회사들이다. 그들은 모두 기업 후원자들이며 트럼프 행정부와 바이든 행정부가 대량 학살이라고 정의했던 바로 그것을 직간접적으로 방조하고 있다. 기업들이 지금 많이 예, 힘들겠죠. 예. 중국을 엄청난 시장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것인데 예, 그 시장이 우리 자유민주주의 세계에서 이야기하는 그 시장과는 정말 판이하게 다른 시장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걸 깨닫지 못하면 그러면은 한순간에 망한다.